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그 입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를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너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너희는 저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것 같이 하느니라. 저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구약 시대, 그 시대에는 많은 제사들이 항상 드려져야 했습니다. 뭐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 등 많이 있었죠. 죄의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속죄제가 계속해서 드렸고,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 그리고 봉사와 충성을 다짐하면서 소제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화목제 등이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많은 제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고 영원한 희생제사를 통해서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으며, 이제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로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제사의 형식 없이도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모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영광과 섬김을 다함으로써 하나님을 만족스럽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한다면, 비록 그 옛날 구약 제사와 같이 물질적인 제물은 오늘 필요 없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항상 전심으로 드려야 할 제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에 읽은 바에 의하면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속죄와 구원함을 힘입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회복되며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분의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게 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찬미의 제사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찬송하라 하는 말씀을 에베소 오 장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찬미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은혜를 무조건적으로 힘입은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도리이기도 하며 또 보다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의 마땅한 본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런 찬미 제사들은 예배와 찬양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언행 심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함으로써 그 같은 온전한 찬미의 제사가 될 수 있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찬미의 제사를 기뻐하시고 어떤 제물이나 화려한 모습으로 드려지는 제사보다도 더욱 기쁘게 만족스럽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호흡 다하는 그날까지 항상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림으로써 마땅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힘쓰십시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맘을 비로소 정케 하셨네.